네, 안녕하십니까. 모토다이렉트 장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권피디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뭔가요?
오늘 그랜저인데 안타깝게도 요새 신형 그랜저가 나 인기가 겁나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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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근데 또 그에 따라 또 결함도 되게 많아요, 지금.
음, 많죠.
네, 그래서 이슈가 엄청 되고 있어요, 지금.
네. 아, 이거 말씀을 드려도 되나 모르겠네.
네. 아니요, 지금 뭐 그랜저 그런 동호회나 이런 카페 같은 데 가면 지금 이런 그랜저 결함 얘기가 아주 그냥 공공연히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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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하, 우리 그 이 채널을 또 구독자가 또 많잖아요.
네.
한 이천오백 명 정도 되는데 만약에 우리 이거 터트리면 현대차 큰일 납니다.
네.
네? 아, 한번 터트릴게요 오늘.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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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오늘 각오하고 어, 지금 현대차 그랜저.
예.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그러면 이제 그랜저 판매량이 어떻게 되나요?
어, 지금 그랜저가 지금 올해 사월 달 벌써 사월 달까지 판매 순위가 다 나왔는데 지금 일월 달부터 계속 일 등이에요, 그랜저가.
음. 네.
이번 달도 구천구백구십칠 대가 팔렸거든요.
음. 네네.
근데 뭐 전달에는 만 대가 넘겼거든요. 그때도 일 대였고.
만 대가 넘겼고, 네.
근데 누적 대수가 지금 삼만 구천팔백육십일 대나 돼요.
삼만 구천팔백육십일 대인데 지금 보면, 가만 보면 현대 포터차가 삼만 칠천 대거든요.
예. 음. 네. 음. 그쵸. 예.
포터를 이긴 건 난 처음 보는 것 같아.
어, 왜요? 지금 계속 이기고 있는데, 이번, 올해는.
아니, 그러니까 포터를 이긴 걸 여태까지 본 적이 있어요?
네네네. 어, 그쵸.
어떤?
어, 아, 포터를 이긴 거 본 적 있냐고요?
어.
그랜저가 포터 가끔 이기잖아요.
아,
왜요? 네.
자, 어찌됐든 지금까지 사월 달까지 그랜저가 일 등이란 말이에요.
네. 예, 예, 예.
어, 근데, 어, 결함도 어마어마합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오늘 방송에서 제대로 한번 터뜨릴게요.
그러니까요. 네. 음. 네네네.
네, 하나부터 열까지 한번 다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laughs> 네네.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아.
이거는 이제 공피디님이 조사하신 거잖아요.
아, 네네, 그렇죠.
어, 저는 이제 자, 조사해온 거 저는 이제 읽어드릴 뿐이고.
네네네. <laughs> 네, 알겠어요.
네.
네. 아, 일단은, 어.
아, 현대에서 가만두지는 않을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laughs>
자, 그랜저 결함 첫 번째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네네. 예, 예, 예.
자, 시동에 문제가 있습니다.
네.
어, 이 점 오 가솔린 차량인데 작년 십일월 십육일, 그러니까 이십이 년 십일월 십육일에서 이십삼 년 일월 이일까지 생산된 차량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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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차량 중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왜 이제 차를 이제 몰고 가다가, 어, 자동차를 정차하면, 어, 정차하고 브레이크를 밟고 있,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예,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다시 악셀레이터를 밟으면 가야 되잖아요.
네, 예, 예.
근데 브레이크 밟으면 그냥 꺼져버리는 거야.
음.
그냥 시동이 꺼져버리는 거야.
그러니까요. 네.
예. 근데 다시 출발 안 해. 그래서 다시 시동을 걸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죠. 다시 걸어야죠.
예.
네네네.
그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네네네. 음.
어, 요거는 이제 그 무슨 문제냐면 소프트웨어 문제예요.
음.
소프트웨어 문제이기 때문에 오티에이, 오티에이로, 어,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를 하면 고칠 수가 있습니다.
네. 그죠, 그죠. 네.
어, 요거는 대신에 이제 블루링크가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어, 블루링크가 돼야 되는 건데 그게 안 되는 차량들은 이제 그 입고를 한 다음에 이씨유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예요.
네. 음.
어, 그랬을 때 약 한 이십 분 정도 걸리고, 요즘엔 거의 다 이제 블루링크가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소프트웨어로 간단하게 또 업그레이드를 해서 어, 그 문제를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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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시동이 꺼져버린다. 어, 정차에 있으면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네네네. 네. 음.
작년 십일월 십육일에서 일월 이일까지 이 점 오 가솔린을 구매하신 분들은 요거를 이제 점검을 해보셔야 된다.
예.
네. 자, 두 번째.
두 번째, 그랜저 삼 점 오 엘피아이 모델로 작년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작년 십이월 이십이일까지 생산됐던 차량을 대상으로 그 엔진 경고등이 자꾸 들어온대요.
네. 음. 네. 엔진 경고등이 어, 들어와야 정상이잖아요.
예, 예, 예. 네. 아니죠.
네. 아, 문제가 있으면 엔진 경고등이 들어와야 되잖아.
엔진 경고등 왜 들어와요? 그러니까 문제가 근데 없는데 들어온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거들 단어를 붙여줘야죠.
아, 그래, 맞아. 아, 죄송합니다.
아, 하.
네네, 당연히 아실 줄 알고 죄송합니다.
엔진 경고등이 들어온 건 좋은 거예요.
네.
문제가 있, 문제가 있을 때 알려줘야 되는 거니까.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맞아요.
근데 지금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민감한 거지.
근데 그렇죠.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요것도 그러면 이제, 이제 소프트웨어 문제.
네, 맞아요. 네.
예, 소프트웨어 문제로 삼 점 오 엘피아이 모델, 어, 소프트웨어 문제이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무선 업그레이드 오티에이.
네. 음. 네. 예.
오티에이가 무슨 약자인 줄 아신가요?
Over the, 잠깐, over the air. Over the air죠.
어, over the, 에, 에버더요?
네. Over the air.
네, over the air.
어.
네, over the air로 오티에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네, 네.
어, 요거로 해서 간단하게 업그레이드 받을 수가 있고.
아, 지금 잠깐만. 갑자기 저 시험했네요, 지금.
네, 왜요?
<laughs> 와, 잠깐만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세 번째는, 어, 엘이디 드라이브 모듈 생산의 문제. 어, 요거는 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부터 어, 십육일까지 생산된 천구백육십일 대 어, 차량인데 엘이디 드라이브 모듈.
네. 어, 예, 예. 예.
어, 요거 이제 그 엘디엠이라고 하는데, 어, 저온, 그러니까 좀 날씨가 추울 때, 어, 차폭등, 그 앞에 디알엘 있잖아요.
예. 음. 예, 예, 예.
어, 그 차폭등, 그 차폭등에, 어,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외눈박이 에디션이라고 그러나? 어, 그런 것들이 이제 그 짤로 돌아다녀요.
음. 아, 네, 네, 네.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수리를 하셔야 된다.
네. 네. 예, 예, 예.
요것도 이제 무상이고, 요거는 이제 직접 교체를 해야 됩니다.
네. 음.
어, 양측을 교환하고 에이밍 작업을 해야 되는데 한 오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음.
한 1시간 정도.
음.
어, 요건 소프트웨어 문제가 아니에요.
네, 네, 네. 예.
예, 그래서 센터에 입고를 하셔서 고쳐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자, 이제 네 번째.
네 번째는 그냥 저희가 요새는 자동차들 보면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가 이렇게 자동차 트렁크에 항상 있더라고요.
음. 네네. 예. 타이어 응급 처치킷.
예. 그렇죠.
네네.
예. 그 중에서 실란트가 있어요.
네네.
구성품에 보면.
네.
그 실란트가 보시면 이게 누유가 돼갖고 터진 거예요, 미리.
네네. 그냥 안에 있는 실란트가 그냥 터진 것 뿐이네.
예. 예, 미리 터진 거예요.
예.
예. 어쨌든 간에 이것도 구성품을 주는 거기 때문에 요것도 새로 가시면 부품을 새로운 걸로 교체가 가능하다.
음.
자, 다섯 번째로는 요것도 얘기가 많이 나왔던 거예요.
예, 예, 예.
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삼 년 일월 이십오일 날 생산된 하이브리드 모델.
예.
하이브리드가 이런 문제점들이 좀 많은 게, 왜냐면 그 반도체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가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어, 이런 오류들이 더 많이 발생하는데, auto flush door잖아요.
예. 네네네.
이게 가까이 가면 나와야 돼. 나와야 이걸 잡아당기지.
예, 예, 예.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네.
어, 그래서 요런 문제도 있다.
음.
예, 그래서, 어, 요것도, 어, 고쳐야 된다.
네. 야, 이거 만약에, 이거 만약에 지금 급한데.
아, 네. 출근할 때 가야 되는데, 어, 이거를 어떻게 잡아 뜯어야 되나, 드라이버를 일자 드라이버로 껴서 막, 어, 빼내고 해야 되나.
<laughs> 어, 그러니까 이거 안 열리면 이거 어떻게 해요? 우와, 장난 아니네, 이거. 그러니까 이거 대박이네. 네네네.
네, 엄청 당황스러우실 거예요.
예, 예, 예.
네. 자, 이제 여섯 번째 뭐가 있을까요?
네. 요거는 배터리 제어 시스템 오류라고 해갖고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그러니까 아예 처음에 생산했던 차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것도 올해 이월 육일까지 생산된 또 하이브리드 차량이에요. 방전이 돼요.
네.
예, 그런 문제가 발생이 되거든요. 예, 이것도 소프트웨어 오류로 방전이 되기 때문에 그 아까 전에 오티에이 고구마 있다 그러면 오 분이면 바로 수리가 가능하시고, 만약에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한 직영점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음. 네네. 네. 음. 음. 이십 분 정도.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어, 파워 트렁크, 파워 테일게이트.
네. 음.
이십삼 년 일월 십일일부터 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어, 생산된 하이브리드 모델.
네. 네네네.
어, 그 모델인데, 어, 작동 불량이에요.
음. 음.
어, 그래서 트렁크가 잘 안 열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겠죠.
그래서, 어, 이런 문제도 꽤 많이, 어, 제보가 되고 있다.
예. 네.
어, 그래서 요것도 고쳐주셔야 된다.
네네네. 예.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 이게 말이 되나?
<laughs> 이거 좀, 좀 다, 당황스럽죠, 이거.
네.
예. 요거는 이제 메모리 시트가, 스위치가 누락됐다는데.
와. 음. 저희가 이제 메모리 시트를, 이제 시트를 저장을 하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누른단 말이에요.
그쵸? 맞아요. 네네네.
네.
그게 없어진 거, 없는 거예요, 그게.
이 버튼이 없는 거지.
네네네. 올해 일월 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생산된 택시 모델에 이게 지금 일부가 누락됐다고 합니다.
네. 네. 내 차에 메모리 시트가 원래 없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이 방송을 안 하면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네. 음, 맞아. 보통 하드웨어적인 문제는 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건 좀 심각한 문제네.
어, 그러니까요.
네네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아홉 번째.
아, 이거는, 네, 이거는 좀 심각하다고 좀 느꼈는데, 네.
아홉 번째로 말씀드리는. 음. 저도 이제 저 이거는 좀, 어, 너무하지 않나. 이거는 좀 위험한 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주차 거리 경고 오작동이거든요.
예.
이게 작년 십일월 십육일부터 또 올해 삼월 이일까지 또 생산된 차도 또 엄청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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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육천오백 대가 넘거든요.
네네.
이 주차를 할 때 후방 센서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해서.
그러니까.
예.
이 후방 센서가 있는 분들은 당연히 그 소리만 듣고 후진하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요새는 그거 없이 운전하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미작동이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어, 무선 업데이트만 하시면 바로 또 시정 조치가 되니까 뭐 어려운 건 아닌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많은 차량들이 여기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본인 차량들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음, 어, 얼마나?
삼월 삼십일부터 일 년 육 개월 정도까지 해준다고 그러거든요.
일 년 육 개월 정도? 네.
예, 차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그랜저 결함을 좀 알아봤잖아요.
예, 예.
근데 강력한 아주 한 가지는 제가 아직 공개를 안 했습니다.
예. 예. 두 가지가 아니고요?
두 가지 정도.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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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아마 제가 말씀을 드리면 어, 현대차 진짜 큰일 나거든요.
네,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고민한 결과 아, 일단 공개를 하겠습니다.
네, 네.
이건 너무 심각한 거예요. 주행 중에 어, 긴급제동이 막 잡히는 거야.
음, 음,
요 영상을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잠깐만 좀 보실게요.
음. 예.
이게 자꾸 멈추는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예, 이건 정말 위험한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뒤에도 차가 올 텐데.
네네. 이런 식으로 뒤에 지금 차가 오고 있잖아요.
예, 예.
만약에 이제 큰 차, 화물차나 그런 게 오다가 어, 앞에 차가 이렇게 서버리면 어떻게 하냐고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 다음에 어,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 왜 이제 비탈길 올라가면 저희가 이제 브레이크를 자꾸 멈추잖아요.
예. 그쵸. 그렇죠. 예.
멈추고 이제 브레이크를 떼고 악셀레이터를 밟으면 그냥 쭉 나가잖아요.
네.
뒤로 밀림 없이.
그렇죠. 예. 요즘 차가 밀리는 차 하나도 없죠.
어, 근데 이건 밀리는 거야.
옛날 차도 아니고. 네. 어,
경사로에서 뒤에, 뒤로 쭉 밀리는 거예요.
많이 밀리는 거네요, 쭉.
네, 많이 밀리는 거죠.
어.
이게 있으니 소프트웨어 또 결함이에요, 이게. 예, 그렇다 보니까 어, 요것도 안전상에 상당히 위험한 문제가 있다.
아, 네. 네. 어, 저희가 지금까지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드린 거는 그 안전상까지는 아니더라도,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건 안전상에 문제가 많이 거네요.
음, 음. 그렇죠. 예, 이거는 충분히 사고가 날 수 있는, 또 이제 주행 중에 갑자기 긴급 제동이 잡히는 거는 크게 사고가 날 수 있는, 예, 그런 문제들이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예. 음. 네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문제들도 어, 좀 해결을 해줘야 될 것 같다.
음. 음. 음.
어, 그리고 저희가 말한 거 외에도 아마 결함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휴, 네.
어, 그, 있을 건데 그런 결함들이 있으면 어, 다 같이 합심을 해서 어, 합심을 해서 어, 뭔가 수리를 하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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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예.
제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그거 문제 있었을 때 어, 저 혼자 목소리를 냈을 때 안 됐어요.
예. 예. 맞죠. 맞아요.
근데 이게 그 민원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 이게 국토부에서 움직여서 해결을 했던 문제거든요.
예. 음. 음. 해결하시죠. 예.
이런 문제가 있는 부분들도 자꾸 공론을 시켜줘야 돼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랜저에 어떤 결함이 있다 이러신 분들은 댓글로 예, 이렇게 좀 남겨주시면 또 어, 현대차를 움직이는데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그렇죠. 예. 네네. 네. 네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신형 그랜저 결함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네.
사실 이제 전자장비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 모든 차들에 이런 결함들이 많아요.
네. 네네네.
예, 그랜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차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어, 그랜저는 또 많이 팔렸잖아요.
예, 예, 예.
많이 팔리니까 더 문제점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이런 문제점이 있는 것들이 빨리빨리 수정이 돼야 어, 판매가 이런 식으로 계속 잘 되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네. 해결이, 예, 해결이 돼요. 예. 네네. 예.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할 거고요.
예.
어, 문제가 있는 부분들은 저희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댓글. 네. 그리고
자, 그럼 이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